내가 하는 거는 일. 저기 다 일이 보이겠지 부자라. 야, I'm 부자, I'm 부자. 거지가 될 수 없는 부자. Rich, 태어날 때부터 rich, rich, rich. 부자로 살다가 부자로 뒤져, 핵부자로 뒤져. 야, 일해야지, 일 똑바로 해야지. 근데 난 타고났지. 그래서 일 똑바로 안 해도 돈이 슬슬 늘어와. 난 염색해야 돼. 흰 머리가 존나 나. 스트레스를 존나 받나봐. 일하는 것도 스트레스, 모두 다 스트레스. 사람 상대하는 것도 스트레스. 모든 게 귀찮아, 모든 게 가짜나. 야, 내 알아서 할게. 난 개쩌는 존재. 나한테 나대지 마. 난테 나대면 죽여. 죽이는 건 매우 쉬워. 네 부모 앞에서 널 찔러 죽여. 그리고 아니면 너 보는 앞에서 네 부모를 찔러 죽여.